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와, 다 썰렸네 우리. 펜타킬 각인가?
Triple kill, quadra kill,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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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우!
Pentakill.
맞다, 그 식탁 왔어요. 아일랜드 식탁. 아주 그냥 주방이 쾌적해졌달까. 진짜 딱이더라고요. 딱 제가 상상한 이미지 그대로 딱 너무 편안하더라. 고구마, 꿀고구마 시켜서 먹고 있어요. 진짜 꿀고구마가 진짜 무조건 더 맛있는 것 같아. 꿀고구마, 호박고구마, 밤고구마 순으로 맛있음. 사실 밤고구마는 진짜 맛없는 것 같아요. 호박고구마랑 꿀고구마랑 완전 달라요. 완전 맛이 달라. 저는 꿀고구마가 제일 맛있어요. 내가 다 먹어봤어 이번에. <laughs> 아니 다르다니까 진짜로. 달라. 맛이 다르다니까. 진짜 완전 달라요. 꿀고구마가 훨씬 맛있다 라고 볼 수 있죠. 지금도 네 개 이미 준비해놨어요. 좀 이따 방송하다 배고프면 꺼내 먹으려고 네 개 에어프라이어로 뚝딱 해놨어요. 오 분 마스터지 지금. 이백 도로 삼십 분, 그리고 뒤집어서 이십오 분 더 하니까 딱 되던데? 주방이 좀 정리된 게 너무 기분이 좋다. 다이브 가는 거야? 난 찬성이긴 해, 이 다이브.
First blood. 아군이 당했습니다.
슛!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어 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리 먹고 비에프 사와야겠다. 너무 잘 풀렸다. 자이라 잘하네. 왜 이렇게 안 무빙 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거 한 번 죽고 멘탈 나갔어?
대시 빠졌다. 넌 죽었다 임마. 어우, 살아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자이라 느낌 개빡인데 이거.
학살 중입니다.
잘한다 너. 여기 티어에서 나올 수 있는 퍼포먼스인가 이게? 윤탈이 떠버렸다고? 확실히 버프 먹고 나서 잘 나오네 윤탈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냥 갖다 박네.
더블 킬.
쉽지 않구만 멘탈이. 일단 궁 맞췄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인피 떴다 떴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가야지 알리야. 자꾸 뒷무빙 쳐. 혼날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자이라가 너무 매가리 없이 죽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미니언을 두 대 쳤어? <laughs> 미니언에 이 스택이 묻어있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걸 어떻게 하면 살아나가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아유, 그 외에 신짜오에 그냥 딜이 안 박힌다, 딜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어우, 개사기 챔피언. 죽으세요라. 아우, 진짜 평타가 안 박혀. 다들 왜 이렇게 챔피언이. 진짜 계열받는 애들밖에 없네.
학살 중입니다.
안전하게 두 명이 죽다. 사고 날라. 두 명이 죽진 않겠지 그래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 이겼다. 지지.
활성능력이 게임 중
아니, 그 외에 진짜 오야 진짜 이거 다 말렸으면은 아무것도 못했겠네.
소환사
개빡치는 스킬 세트 조합 뭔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미친. <laughs> 누가 있는 걸 파악하자마자 유치하부터 키네 그냥. 어, 여기까지 왔네. 기다리면 따슬라나? 와던가. 아니, 신지드님, 님 어떻게 무슨 운영이야 그거. 신지드들은 각자 자기만의 운영이 있는 법이야. 럭스의 첫 Q를 피해볼까요? 아케인 안 봤어요. 어쩐지 Q를 안 쓰더라. 끌어줘. 와, 빛의 망토네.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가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민 고민하지 마.
<laughs> 이걸 알아듣는 게 더 특이야. 어? 롱 소드 두 개 사버렸다. 잠깐. 롱 소드 쓸 일 없는데 나 템트리에. 큰일났다. <laughs> 팔아야겠는데. 백오 원 손해. 아! 캐틀한테 궁 쓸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우와, 다 잘못 깔아가지고 못 먹었다 제압을. 슛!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빵!
학살 중입니다.
더 싸우면 안 돼. 욕만 먹고 빼야 돼 얘들아. 다행이다. 아, 롱 소드 팔고 <laughs> 비에프! 아까 잘못 산 롱 소드 팔아. <laughs> 감사합니다 꿀팁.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디테일하지 못하네 캐틀이. 공 바로 쓰는 거 하수예요 여기서. 천천히 쓰면 무조건 맞출 수 있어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무튼 땄죠?
포탑을
아니 근데 진짜 징크스 하자마자 좀 이기네? 윤탈 징크스 좋긴 하다 이거. 인피 바로, 바로 꽂는 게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이게 공속이 붙어있다 보니까 약간 비싸도 그냥 어떻게든 뽑을만 하네. 윤탈이 싸져가지고. 윤탈 싸진 게 좀 한몫해. 그만큼 인피도 빨리 나오는 거니까.
포탑이
어... 클레드 공 위에서 떨어지면 이거 재앙 아닌가요?
제압되었습니다.
이럴 줄 알았다. 아이고 난리를 치는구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위로 섰어야 됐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어쨌든 나쁘지 않았네요.
제압.
생각 안 하고 있다가 급하게 피하느라 그냥 눌러버렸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한타 멋있게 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와, 다 썰렸네 우리. 펜타킬 각인가?
Triple kill, quadra kill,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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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우, 얼마만에 pentakill이야.
pentakill. 마 파괴했습니다.
맛있다. 답은 징크스였던 건가? 아, 분명 징크스로 연패해서 밀기한 건데 제가 징크스를 생각을 안 했던 건 아니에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
징크스 줌에서 가슴 보여주세요. 그게 도대체 무슨 맥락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니마. 오,
적을 처치.
구라야? 안 미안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고멘나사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내가 징크스로 연패했던 이유 알았다. 거지 같은 치속 유체화를 썼기 때문이에요. 아, 그래서 연패한 거구나. 하지만 but 집공 배리어 징크스. 거기다가 쿠키. 라인전 무조건 개 부순단 마인드. 진짜 유체화 개똥이야 이거. 근데 제리 아펠은 유체화 좀 괜찮은데 딴 건 아닌 것 같아. 배리어 집공으로 바꾸고 나서 내 삶이 달라졌다 진짜로. 라인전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금 깨닫는 스펠이었어 진짜. 라인전이 이렇게 중요했었지. 초반 교전이 그렇게 중요했었지 깨닫게 되는 스펠이었어. 그냥 솔랭에서 아펠 제리 제외하고 우리 팀 원딜이 유체화 든다? 뺨 한 대 후리세요. 그 지겠다는 거임 그거. 내가 해봤어 다. 근데 이거 아니야. 짝! <laughs> 라인전 세게 해야 돼. 직공 들고 그냥.